도시가 사람을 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누군가는 높은 건물과 넓은 도로, 또 누군가는 화려한 쇼핑몰과 편리한 교통망을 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인생의 속도가 조금 느긋해질 때쯤이면 도시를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진다. 이제는 사는 집보다 함께 사는 사람들이 더 중요해지고 아파트 평형보다 어떻게 소통하며 사느냐가 삶의 품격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단지 내 커뮤니티의 가치를 다시금 돌아보게 된다. 일산이라는 도시는 서울과 맞닿은 대표적인 계획도시로 출발했지만 세월이 흐르며 점점 더 성숙해져 왔다. 그리고 그 성장의 중심엔 언제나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준 것이 바로 커뮤니티였다. 일산에서도 단지 내 커뮤니티가 잘 형성된 지역은 공통적으로 몇 가지 특징을 갖는다. 첫째, 지역의 생활 반경 안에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존재한다. 둘째, 주민들 스스로 커뮤니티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지속되고 있다. 셋째, 그 공간과 사람이 결합되며 오랜 시간에 걸쳐 정서적인 네트워크가 형성되었다는 점이다. 이런 요소들이 어우러졌을 때 비로소 커뮤니티가 살아있는 아파트가 만들어진다. 일산 동구 백석동은 대표적인 사례로 꼽힌다. 이곳은 교통도 좋고 상업시설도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지만 진짜 강점은 단지별 커뮤니티 활성화에서 나온다. 백석동 일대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다수 포진해 있는데 각 단지마다 입주민 모임, 문화교실, 공동 취미활동이 정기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특히 주민센터와 연계된 프로그램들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자치회와 입주자 대표회의가 단순한 행정기구가 아닌 주민 공동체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점이 인상 깊다. 단지 내 도서관, 작은 음악회, 중장년을 위한 체조교실, 실버카페 운영 등은 단순히 공간의 제공을 넘어 이웃과의 따뜻한 연결을 만들어준다. 특히 오십에서 칠십 대 입주민 비중이 높은 단지에서는 아침마다 산책 동호회가 자발적으로 조직되어 있고 마을 공유 텃밭을 함께 가꾸는 모습은 단지 내 커뮤니티가 얼마나 정서적으로 결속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다. 그와 함께 일산 서구 주엽동도 커뮤니티가 잘 살아있는 지역 중 하나로 손꼽힌다. 이 지역은 초창기 입주자들의 장기 거주율이 높아 자연스럽게 주민 간 신뢰와 소통이 깊어졌다. 주엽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대단지 아파트군은 같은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 같은 경로당을 찾는 어르신들, 같은 시간에 같은 동네 카페에 들르는 주민들 간의 일상이 오랫동안 반복되며 말 그대로 우리 동네 사람이라는 연대감을 형성해왔다.
특히 주엽 일, 이동 일대는 주민 주도형 커뮤니티 활동이 왕성하여 아파트 단지마다 자체적인 소모임 게시판이 존재하고 문화센터와 연계한 단지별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다. 이런 지역에서는 입주민끼리 서로 얼굴을 알고 안부를 묻고 공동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참여형 공동체 문화가 살아 숨쉰다. 일산 동구 정발산 일대도 주목할 만하다. 문화적 감수성이 높은 이 지역은 커뮤니티의 내용이 풍부하다. 단지 내 북카페나 문화센터에서 진행되는 강좌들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세대 간의 소통, 개인의 성찰, 정서적 성장의 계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 있는 주민들이 중심이 되어 클래식 감상회, 영화 토론회, 수필 창작 모임 등 다양한 활동이 이어지고 있고, 일부 단지에서는 주민 스스로 지역신문을 발행하며 아파트 안팎의 이야기를 공유하기도 한다. 정발산의 커뮤니티는 그 규모보다는 깊이에서 강한 인상을 준다. 이는 커뮤니티의 외형보다 본질, 즉 서로의 삶에 귀 기울이는 문화가 뿌리내려 있다는 뜻이다. 단지 내 커뮤니티가 단순히 편의시설로 머물지 않고 실제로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가 되려면 몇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첫째, 공간이 있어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회의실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머물고 이야기를 나누는 따뜻한 공간이어야 한다. 둘째, 사람이 있어야 한다. 그 공간을 가꾸고 지키며 의미 있는 모임으로 발전시킬 의지가 있는 주민이 필요하다. 셋째, 시간이다. 커뮤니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웃의 얼굴을 익히고 신뢰를 쌓으며 실망과 충돌을 겪고도 다시 손을 잡는 그 긴 시간이 필요하다. 일산의 단지들이 커뮤니티 면에서 경쟁력을 가지는 이유는 바로 이 세 가지 요소가 오랜 시간에 걸쳐 잘 조화되어 왔기 때문이다. 커뮤니티가 활발하다는 건 단순히 이벤트가 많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너무 잦은 이벤트는 피로감을 주고 참여의 자발성을 해칠 수 있다. 진짜 건강한 커뮤니티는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평상시에는 조용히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기본 신뢰가 있는 곳이다. 일산의 오래된 단지들이 오히려 이런 커뮤니티 성숙도를 더 잘 보여준다. 처음엔 단순히 함께 사는 공간으로 시작했지만 세월이 흐르며 공동체가 생기고 갈등도 겪고 그러면서 더욱 단단해지는 과정이 있었다. 그리고 그 축적의 시간은 관계의 질을 높이며 결국에는 그 단지의 생활 만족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 된다. 요즘은 신규 아파트 단지도 단지 내 커뮤니티 활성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예를 들어 일산 동구 중산동과 식사동의 일부 신규 단지에서는 입주 초기부터 주민 커뮤니티 구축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이 운영된다. 입주자 카페에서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반상회, 플리마켓, 소모임 지원금 제도, 공유 자전거 운영 등은 물리적 공간뿐 아니라 마음의 거리를 좁히는 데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 또한 젊은 세대와 중장년 세대가 함께 사는 단지에서는 세대 간 공감을 주제로 한 워크숍이나 강연이 열리는 경우도 있어 커뮤니티가 단순한 친목을 넘어 진짜 이해와 존중의 장소가 되기도 한다. 결국 단지 내 커뮤니티 활성화라는 말은 단순히 공동체 행사를 많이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공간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이 얼마나 높고 그들이 서로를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일산은 그런 면에서 매우 성숙한 도시다. 계획도시로서의 정교한 구조 위에 실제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며 만들어낸 정서적 연결망이 단단하게 뿌리내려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커뮤니티가 있다. 앞으로도 일산은 그런 공동체 문화를 더욱 확대해갈 것이다. 왜냐하면 도시의 가치는 결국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관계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커뮤니티라는 말은 마치 한자어처럼 쉽게 입에 오르내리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결국 사람 냄새나는 관계에 대한 이야기다. 우리가 아파트에 살면서도 여전히 동네 슈퍼의 아주머니 얼굴을 기억하고 아이가 자란 놀이터를 추억하며 복도에서 마주친 이웃에게 눈인사를 건네는 이유는 그곳이 삶의 장이기 때문이다. 일산의 단지들은 이런 삶의 장이 되고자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신뢰와 정서의 결을 지녀왔다. 특히 오랜 거주자들이 많은 단지일수록 커뮤니티는 단순한 모임이나 행사 차원을 넘어서 말 없이도 서로를 아는 정서적 지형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커뮤니티의 온도는 입주 초기에 이미 방향이 정해지는 경우가 많다. 입주자 대표회의가 얼마나 소통 지향적인가, 관리사무소가 얼마나 주민의 삶을 이해하는가, 어린이 놀이터와 경로당, 커뮤니티 센터 같은 공용 공간이 어떻게 설계되었고 운영되는가가 그 단지의 장기적인 커뮤니티 건강성을 좌우한다. 일산 서구 탄현동의 일부 단지는 이 점에서 흥미로운 예시를 제공한다. 초기부터 자녀 돌봄, 시니어 교류, 일 인 가구를 위한 정보 교환 등을 목적으로 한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함께 설계되었고, 입주 후에는 주민들의 주도로 각 공간이 목적에 맞게 활용되고 있다. 예컨대 아침마다 경로당에서 체조를 하던 어르신들이 오후엔 청소년 독서실을 지키는 자원봉사를 하고 주말에는 아이들을 위한 탁구교실을 운영하는 모습은 세대 교류형 커뮤니티의 좋은 사례다. 또한 코로나 십구 이후로 비대면 소통 방식이 발전하면서 일산 지역의 커뮤니티도 디지털 전환을 맞이하고 있다.
중산동과 백석동의 일부 단지에서는 모바일 커뮤니티 앱을 통해 분실물 알림, 택배 공유, 생활 정보, 소모임 일정 등을 실시간으로 주고받으며 주민 간 소통의 거리감을 줄이고 있다.